요즘 세상은 교회들 때문에 몹시 시끄러운 것 같습니다. 전광훈 목사로 대변되는 교회 안 정치인들의 활동 때문에 잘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모든 목사들이 교회들이 마치 수구 보수의 중심에 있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나요? 또 코로나 초기에 대구 신천지발 확산에 이어서 최근에는 인터콥 수련원과 진주 기도원발 감염원에 대해 연일 뉴스화되고 있습니다. 신천지나 일반 교회나 다를 바 없는 몰상식한 집단으로 취급되고 있는 것이 정말 화가 나지만 오늘날 세상의 교회를 바라보는 그런 시각으로 느껴지진 않으시나요? 내가 아무리 잘해도 주변의 동일한 믿음을 고백하는 사람들의 일탈 행동 때문에 나도 같은 사람 취급당하는 것이 때로는 부끄럽고 때로는 억울하고 화나지 않습니까? 교회 안이 천국인 줄 알았는데 그런 기대감들이 허물어질 때 성경이 과연 믿을 수 있는 진리인가 의심이 든 적은 없으셨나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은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대해 가질 수 있는 질문에 대한 대답처럼 보이는 이 마태복음 십삼 장의 천국의 두 번째 비유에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천천히 살펴보면 예수님은 천국을 독특하게 설명하고 계십니다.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천국은 천국의 이미지와 좀 다른 이미지처럼 느껴지지 않으시나요? 예수님은 천국을 장소의 개념이 아니라 인격을 가진 존재로 설명하고 계십니다. 천국은 단지 좋은 곳, 평안하고 평온한 장소의 개념이 아니라 좋은 씨를 밭에 뿌리고 그 생동감 있는 결실을 기대하는 한 사람, 즉 인격체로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삼십칠 절에는 그분이 바로 인자, 곧 예수 그리스도 자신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예수님은 좋은 땅에 좋은 씨를 뿌리시고 풍성한 열매를 기다리십니다. 근데 주님의 이런 기대와 달리 현실은 좋은 씨만 자라는 것이 아니라 원수가 몰래 한밤중에 뿌려놓은 가라지가 함께 자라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이제까지 생각했던 완벽한 낙원, 천국의 이미지가 아닌 악이 득세하고 그로 인해 괴로움을 당할 수 있는 그런 곳이 되었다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가라지가 오히려 더 잘 자라는 것 같기도 하고요. 곡식보다는 가라지가 더 많이 판치는 것 같기도 한 그런 이상한 천국에 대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상황들이 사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려고 몸부림치는 우리의 삶의 현실에도 동일한 갈등이며 또한 의문이 되지 않나요? 예수님은 종들의 보고와 질문을 통해서 우리의 심정을 다 아시고 헤아리시며 말씀하시는 것 같아 보입니다. 이십칠 절에 집 주인의 종들이 와서 말하되 주여 밭에 좋은 씨를 뿌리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런데 가라지가 어디서 생겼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 이런 복잡한 상황, 상황은 예수님이 의도적으로 만드신 상황이 아니라 원수가 한밤중에 가라지를 뿌려 방해하는 그런 상황이라고 대답하셨습니다. 주님은 분명 밭에 좋은 씨를 뿌렸지만 사단이 좋은 곡식들이 자라는 들판에 이 가라지 씨를 함께 덧뿌려 밭에는 곡식과 가라지가 함께 자라는 그런 이상한 밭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종들은 이런 상황에서 주인에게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가서 이것을 뽑기를 원하십니까? 예수님은 오히려 종들의 열정에 찬물을 끼얹는 답을 주셨습니다. 오늘 이 말씀들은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주신 말씀이지만 사실 우리들이 당면하여 고민하는 현실적인 문제들에 대해서도 동일하게 적용할 수 있는 주님의 처방이며 주님의 의지가 담긴 말씀이 아닐까요? 주님은 현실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불의가 판치는 세상 속에서 그의 제자들이 과연 어떻게 살기를 원하실까요? 이십구 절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주님은 대답하고 계십니다. 주인이 이르, 이르되 가만두라. 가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이 혼란스러운 현실의 문제에 대한 첫 번째 주님의 처방은 놀랍게도 가만히 있으라, 가만히 두라 라는 것입니다. 뻔히 원수가 한밤중에 뿌린 가라지 때문에 한 해 농사를 다 망치게 된 상황을 알고 있으면서도 어떻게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에서 종들이 스스로 우리가 가라지를 뽑을까요? 묻는 것이 주인에게는 어쩌면 너무나 고마운 제안이 아니었을까요? 곡식과 가라지가 함께 자라지 못하도록 김매기를 자주 하는 것은 농사를 짓는 사람들에게는 지극히 상식적인 일상입니다. 좋은 씨들을 심어 자라는 밭을 보면서 가라지가 보이면 사실 뽑아버리고 싶은 충동이 여러분 느껴지시지 않으시나요? 요즘 판치는 이단들을 보면 저는 이런 생각들이 듭니다. 왜 하나님께서 뻔한 이단들을 이렇게 내버려 두시나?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주님은 어쩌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가만두어라, 이런 이상한 처방을 내리시지 않을까요? 주님은 왜 이렇게 판단하시고 명하셨을까요? 주님은 그 이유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기 때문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본문에 기록된 이 가라지는 잡초의 일종으로 자라나는 과정에서 밀과 보리와 구별이 잘 안 되는 독보리를 가리킵니다. 이 독보리는 미리 먹을 물과 양분을 도둑질해서 정작 잘 자라야 될 곡식의 성장을 방해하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농사를 짓는데 가장 힘든 것이 정성껏 심은 곡식들이 자라는데 방해하는 잡초들 뽑아내는 것 아닌가요? 참 이상하게도 이 잡초들은 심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그렇게 많이 나고 또 잘 자라는지 모르겠습니다. 부지런한 농부는 틈나는 대로 눈에 보이는 대로 잡초들을 뽑아냅니다. 잡초를 제거해야 농작물의 수확이 많아지고 한 해 농사가 잘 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이죠. 예전에 제가 청년부를 섬길 때 강원도 정선에 농활을 간 적이 있었습니다. 이 당근밭에서 이제 막 싹이 나오는 이 당근에서 김매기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제가 청년들에게 시범이라도 보이듯이 이 잡초를 한, 어, 한 움큼 뽑아서 딱 보여주었는데 잡초가 아니라 그 뿌리에 당근이 달려 있더라고요. 아마도 저 같은 부실한 종들이 많아 아까운 당근 잃을까 봐 그만두라 이렇게 말씀하신 건 아니었을까요? 가라지와 곡식이 함께 자라는 것을 보면서도 이 뽑아내지 말라 이 말씀이 혹시 예수님이 목수 출신이라 농사에 별로 관심이 없거나 농사일을 잘 몰라서 방치하라고 잘못 지시하는 것은 아닐까 의심이 들지는 않으시나요? 그러나 본문을 끝까지 읽어보면 밭에 자라는 농작물을 방치하는 것이 아니라 뿌린 좋은 씨앗들이 가라지와 함께 뽑히지 않도록 배려하기 때문인 것을 깨닫게 됩니다. 사실 예수님의 이런 처방은 정말 독특한 방식입니다. 농사를 짓는 이유가 곡식을 많이 거두기 위함 아닌가요? 곡식을 많이 거두기 위해서는 상식적으로 가라지를 뽑아줘야 할 텐데 주인의 이런 선택은 사실 많은 결실보다 오히려 곡식 하나하나를 보호하시려는 그런 주님의 마음이 그 속에 담겨져 있지 않을까요? 예를 들면 가라지를 뽑아준 밭에서는 백 배의 결실을 기대할 수 있는 곡식단이 가라지 때문에 절반에도 못 미치는 이 삼십 배밖에 맺지 못한다는 것을 감수하는 그런 선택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주인이 효율과 성과보다 한 생명을 더 소중히 여기시는 분이심을 말씀하고자 하는 것 아닐까요? 저도 담임 목회를 하다 보니 사람들을 배치하는데 효율이 먼저냐 아니면 그 영혼의 생명이 먼저냐 고민할 때가 참 많습니다. 주님은 이런 고민에 정답을 주시는 것 같습니다. 효율이 조금 떨어지더라도 인내하며 한 영혼 한 영혼을 소중히 품고 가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건 아닐까요? 그들이 가라지, 가라지가 아니라 가라지에 의해 세상 속에서 상처받은 영혼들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런 주님의 안목이 가질 수 있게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현실 문제에 대한 두 번째 주님의 처방은 함께 자라게 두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로 주인이 종들에게 주신 명령은 곡식과 가라지가 둘 다 추수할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이렇게 삼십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악한 자들이 의인의 주변에서 이 가시 역할을 하고 피해 주는 것을 주님이 뻔히 아시면서도 그냥 함께 자라게 두라, 이 말씀은 어쩌면 쉽게 이해하기 어려운 말씀 아닌가요? 그러면 어떤 이유 때문에 곡식과 가라지가 함께 자라는 것을 주님이 허용하셨을까요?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면 가라지를 뽑으려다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신 주인은 밭에서 곡식이 열매 맺기까지, 즉 추수할 때까지 함께 자라는 기한을 분명히 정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때로 이해하기 어려울 때 있을지라도 여러분, 주님은 곡식이 열매 맺어 추수할 때가 되기까지 그 기간 동안 가라지 역시 번성하는 것을 참고 계신다, 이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비록 당장은 곡식이 열매 맺는 것을 방해하고 옆에서 곡식보다 더 번성하게 자랄지라도 그 기한은 반드시 추수할 때까지 정해져 있는 것입니다. 왜 추수할 때까지인가요? 가라지 특성상 자, 다 자라기까지는, 열매를 맺기까지는 구분이 쉽지 않다고 합니다. 추수 때는 그 맺힌 열매를 보고 금방 구별해낼 수 있기 때문이죠. 중간에 가라지를 뽑아내려고 하면 건강한 곡식들도 함께 희생될 수 있지만 다 자라게, 추, 자라게 되면 추수하는 과정에서 함께 뽑아서 탈고 가는 과정에서 쉽게 걸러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가 만약 곡식의 입장이라면 이 추수의 때를 인내 시간이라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요? 열매를 맺는 것도 인내가 필요하며 가라지가 옆에서 번성하는 것을 보며 견뎌내는 것도 분명 인내가 필요한 일 아닐까요? 근데 곡식만 인내를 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주인도 곡식의 열매를 맺어 추수할 때까지 인내하며 기다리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만약 주인의 입장에서 추수의 때를 기다리시고자 하는 선택을 하신다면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뿌려진 좋은 씨앗들이 반드시 좋은 열매를 맺을 거라는 기대가 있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주님은 좋은 씨, 곧 이 땅의 의인들이 그들의 선한 열매를 맺을 때까지 기다리십니다. 가라지 틈에서도 그 생명력을 잊지 않고 맺는 열매이기에 더 소중히 여기시고 귀히 보시지 않을까요? 여러분, 코리 텐붐 여사를 아십니까? 이 코리 텐붐과 그의 경건한 가족들의 삶은 악이 권세를 잡고 있을 때조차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열매 맺을 수 있는지 위대한 본을 보여주었습니다. 히틀러가 유대인을 학살하던 이 차 대전 당시에 이 코리 텐붐 여사 일가는 경영하는 작은 시계포는 수십 명의 유대인들의 은신처였고 그 일을 위한 조직 본부였습니다. 그 일로 인해 나중에 온 가족이 나치 포로 수용소에 갇혀 유대인들과 함께 고초를 겪게 되었습니다. 팔십사 세의 나이에 갇힌 코리의 아버지에게 게슈타포의 한 사람이 이렇게 말하, 말했다고 합니다. 늙은이, 이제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당신은 집, 집에 보내줄 테니 더 이상 말썽 피우지 않겠다고 한마디만 하시오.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때 그의 아버지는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오늘 내가 만약 집으로 돌아간다면 도움이 필요해서 내 집 문을 두드리는 사람 누구에게나 나는 다시 문을 열어줄 것이요. 결국 그녀의 아버지는 수감된 지 구 일 만에 그곳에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코리 텐붐은 죽음의 집단 수용소에 갇힌 동안에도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사랑을 나누었고 잔인한 간수를 용서했으며 석방된 후에도 전쟁 피해자들을 위한 재활원을 만들어 섬겨냈습니다. 그의 삶은 악이 승리하고 있을 때조차 보석과 같은 열매를 맺는 고귀하고 위대한 삶을 살 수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을 보여준 것 아닐까요?
우리가 상상하는 천국은 완벽한 낙원입니다. 근데 오늘 주님이 말씀해 주신 천국은 악에 의해 상하고 찢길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 않나요? 오늘 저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서론에서 언급했던 천국을 인격체로 묘사한 이유에 대해 곰곰이 묵상해 보았습니다. 천국이 천국일 수 있는 이유는 그곳의 환경이 완벽하기 때문이 아니라 좋은 씨를 뿌리시는 예수님 때문 아닐까요? 악이 아무리 더 추해지고 독해진다 할지라도 주님은 반드시 승리하십니다. 그리고 그의 제자들이 승리할 것을 믿기에 주님은 기다리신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이 땅에서 가라지들 사이에서도 영향을 받지 않고 생동력 있는 생명을 가진 천국의 열매로 사는 법, 세 가지로 정리하며 마지막 결론을 맺을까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악인들로 인하여 불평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승리를 확신하는 우리는 악인으로 인해 불평할 시간이 없습니다. 구약의 하박국 선지자는 악인들의 횡포가 가득한 세상을 하나님이 가만히 보고 계시는 것 같아 하나님께 이렇게 따졌습니다. 왜 악인들을 가만히 지켜보고만 계십니까? 그런 질문에 하나님은 북방의 갈대아 민족을 일으켜 그들의 심판을 준비하고 있다 대답해 주셨습니다. 이번에도 선지자는 답답한 마음에 두 번째로 이런 질문을 합니다. 왜 악인을 심판하시는데 더 큰 악인을 사용하십니까? 그에 대한 대답으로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오직 의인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대답과 함께 악인도 악한 때 하나님이 쓰시며 하나님이 세상을 경영하심을 우리는 다 이해할 수 없지만 대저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게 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하게 되리라, 이런 응답을 주셨습니다. 다윗의 시편 삼십칠 편은 악인들의 번성하는 것을 마치 풀과 같은 존재로 비유하고 있지 않나요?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로 구 절, 일 절로 이 절 그리고 구 절 말씀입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이미로다. 구 절입니다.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아멘. 그들의 번성은 결코 오래가지 않을 한 시절에 그칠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그들로 인하여 불평하지 말며 부러워하지도 말라고 하십니다.
두 번째로 가라지 핑계대지 말고 열매 맺기를 더욱 힘쓰게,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사단의 의심과 핑계로 결국 우리가 맺어야 할 열매를 맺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것, 그것이 가라지가 뿌려진 이유 아닌가요? 가라지가 알곡으로 변하고 알곡이 가라지로 변하지 않는 법입니다. 거듭남은 결코 내 소관이 아니지만 나를 사랑하고 돌봐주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아버지라고 부르는데 분명 거리낌이 없다면 우리는 분명 천국의 열매인 것입니다. 내가 알곡인가 가라지인가 의심하느라 에너지를 사용하지 마시고 열매 맺는 인생으로 살아가도록 우리에게 주어진 성경과 성령님을 따라 아버지께서 원하는 열매를 많이 맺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열매를 보아 그 나무를 알지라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 맺는 인생이 결코 가라지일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핑계할 틈이 없습니다. 열매 맺도록 주님 안에 거하시기 바랍니다. 열매 맺는 삶에는 관심이 없고 꽃을 피우고 잎사귀 무성한 것에만 자랑하는 그런 인생 되지 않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 추수 때까지 인내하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마지막을 알기 때문에 인내할 수 있는 존재들입니다. 무르익는 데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가라지를 참고 견디는 시간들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더욱 강인하고 늠름해질 것입니다. 한길 가는 순례자에서 유진 피터슨은 우리에게 이런 질문을 합니다. 당신은 그리스도인의 신앙이 양호한 조건에서만 푸르를 수 있는 유약한 삶의 유형이라고 생각하십니까? 폭풍과 가뭄을 견뎌내고 무자비한 압제와 발굽, 발굽과 야만적인 습격 아래서도 살아남을 수 있는 강인하고 영원한 생명체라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온실에 두지 않고 가라지 사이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는 역동적인 생명으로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에게 이 생명 주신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불의한 세상 속에서 우리를 연단하시고 정공과 같이 빚으시며 결국은 승리케 하시는 천국의 주인 되신 예수님 안에서 인내하며 열매 맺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주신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들의 찬양 사백칠십이 장을 가사를 묵상하며 함께 찬양하겠습니다.